우리 나는
이모님하고 반 나눴는데? 어? 안 나누셨나 보다.
그러니까 조금만 챙겼나 봐.
음.
아, 난 우리 다 안 먹을 것 같은데. 너 좀 가져와.
몇 개 갖고 가.
목사님도 좋아하시잖아, 그런
우리
내일
거.
집에 있어.
출근할 때.
어, 앉아.
아니 아니야, 거기 오빠가 앉을 거야.
응.
됐어, 들어가.
오빠 안 돼요, 돼.
아니, 아, 빨리 가, 빨리.
아유,
아니, 오빠 가장이라 거기 앉고 싶대.
내가 이 집 주인이야.
아유 진짜. 어, 이거 샀었어?
응.
응.
아, 나는 조각조각 있는 거 종류별로 저기 한 줄 알았어.
나눠 먹기 좀 그럴 것 같아서.
나눠 먹기 편하라고.
아, 나는 그래서 여러 가지를 그냥 그랬던 거야?
너 그래? 이거
그 5명에서 그거 또 나누려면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아니, 그냥 하나씩 이렇게 끓여 먹으면 되는 거지.
어, 이거 왜 이렇게 커?
이거 먹어봐.
그걸 하나에 다 먹을 것 같아.
이거 맛있지, 아빠.
음.
달러. 진짜 소연아 먹어봐.
앉아봐.
음,
이거 켜야 돼?
응.
음, 음.
아, 너가? 응. 어, 잠깐만.
3,900원.
그러면 자기야.
응?
소연이 좁으니까 저쪽 좀만 당겨줘.
어떤 거 뭐, 이쪽으로 당겨?
응.
응.
정이 쓰게 하지 마.
조금만 당길게. 아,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아?
응, 됐지. 네.
응.
근데 저거 어떻게 다니?
어.
또 맞아, 안 돼.
응.
뭔데?
야, 비밀의 약.
아, 의자 여기 있었어? 응. 응, 그래.
어, 음.
이거 종호 형아가 사줬어.
뭐, 그래. 아까 자랑해.
이야.
나 이미 자랑했지, 이모님 오셨을 때.
어.
이야, 분위기가.
자, 킨다.
이게 더 올라가?
바닥에 됐나?
아니면, 그게
아니야, 이게
소연이 차.
더?
소연아, 냄새 맡아봐야 돼.
자,
자, 1년차.
뭐가 결명자지?
이게 내
아무거나.
아, 이거는 귤피야. 이게 결명자 같은데?
한 귤.
이거 뭐 하네, 이거.
결명자인가? 이거 냄새 아무것도 안 나네.
이게 결명자인가?
난 맡아볼래.
아니, 저긴가?
종론 떨어져.
아, 그래, 그래.
자, 빨리.
아.
빨리.
자기 앉아.
이거 결명자 같은데?
응.
아닌가?
어, 그,
아무거나 못해. 먹어. 우리 둘 다 아무거나 끼면 돼.
어, 똑같은데?
응. 자,
다 그냥 먹자.
자,
뭘 해야 돼?
뭘 축하해야 되지?
축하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야 돼?
뭐를?
아이, 한마디씩 해.
두현이와 주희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축하하고. 축하해.
감사합니다.
불어봐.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아.
같이 불어, 자기.
우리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건강하고. 하나, 둘, 셋.
와,
감사합니다.
네.
와.
신앙생활도 잘하고.
엄마 이거 먹어봐.
응.
자기 이게 귤피였지?
어.
우리 어제 끓인 게.
그게 있었어.
아, 이거는 찬 거.
어.
배불러서 이거 맛있겠나?
그냥 맛만 살짝 봐.
이게 초콜릿일까 아닐까?
초콜릿.
초콜릿이지.
아, 그래?
어, 크림 엄청 부드러워 보이는데?
됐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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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껴.
아니, 얘는 똑같.
여기만 잘라 먹어.
아니에요. 어차피 나중에 위해서 지금 끼야지. 안 그러면
엄마 손 떼.
왜?
달라붙어서 안 돼요.
아이, 이렇게
이렇게
아니에요.
놔둬야지.
그렇게 안 해지지.
여기 소연이랑 사모님 하나 놓고 우리 이렇게 셋이 하나 먹을까?
다 잘라야 돼.
응.
그 접시가 똑같은 게 왔, 이거 두 개 똑같은 게 왔었구나.
어우, 나는 다 못 하나 못 먹어.
응?
아빠 걱정하지 마라.
접시 말이야.
어우.
배불러서 못 먹어.
그냥 다 먹으라는 소리 아니고 그냥
오늘 밥만 먹자.
음.
이쪽 조그만 걸로 해서 이쪽이 좀 작게 잘라.
어, 요거 반에서 여기 여기 하고 나머지 넣자.
나눠서.
음.
아, 이렇게. 엄마 지금 손 씻고 왔으니까 이렇게 그냥.
오빠 포크.
어, 맞아.
오빠 포크.
이거 좀 잘라놔줘? 살짝 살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놔둬.
그냥 뭐.
어떻게 할까?
여기 넣을게.
샤인머스켓 떼야 되겠다. 굴러다니겠다.
응.
예쁘다.
뭐 거기다 넣을 거야? 아니.
아유. 수연아, 네 집에 소화제 있냐?
여기요, 여기 있어요.
어, 있어, 있어.
아, 그래? 알았어.
드려요?
아니, 아니. 저 가서 먹으면 돼.
가는 길에 소화시켜봐. 감사합니다.
아니야.
이거 언니 빼빼로 만들었어요?
아니, 오빠가 어디 카페에서 사왔어.
음.
아, 빼빼로 데이라고 사왔어?
네. <laughs> 수연아, 여기, 이따 여기 올려.
네.
자기 여기 올리고, 여기 올리세요.
아빠도
아니, 이거 여긴 괜찮아.
보시지 마.
여긴 닦으면 되니까. 너나 올려.
같이 올려도 돼. 응. 먹어보자.
뭐야? 나랑 소연이랑?
왜?
어.
아니 같이 먹어 이것도.
어,
이거 아빠 잘
오빠는?
난 거의 다
안
<laughs>
먹었어.
먹겠대.
오빠는.
난 다 먹었어.
아니 오빠 아빠가 잘 안 된대서.
어, 아니, 나
어,
그래,
양쪽도 싫어.
양쪽, 이쪽
그래, 그래.
어, 내가 알아서 먹어.
어, 다 팔.
우리는 진짜 이 시간에는
잘 먹겠습니다.
아유, 배불러.
잘 먹겠습니다.
다 못 먹어. 난 이제 다 먹었어. 다 먹으면 안 돼.
자 이거 얼른 먹어봐 주연아. 아까 밥 저거 이거로 먹든가.
음. 안에 초코칩 들어있어.
먹어보자. 아
아빠 이 빵 먹어봐. 이 초코는 어떤가 먹어봐.
어?
아빠
응. 빵 부분, 빵. 크림 말고.
요거?
초코만 먹어봐.
아니, 이거 밑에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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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금.
밑에. 아니, 빵을 먹으라니까, 빵.
응, 빵 먹어봐.
요거?
응. 걔는 어때? 탈락이야?
아우, 써.
뭘 또 써.
써. 먹어봐. 아우, 그 카카오 그 저기네.
맛있어.
응.
맛있어.
감자야, 감자.
카카오 그 쓴 초콜릿.
어, 맛있다, 자기야.
응.
음.
이거 크림, 이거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음.
부드럽네.
케이크 고마워.
음.
음.
기분이 좋아 보이네. 부모님이 오셔가지고.
케이크 먹어서 그래?
아,
아니, 우리 집 보여줘서.
음.
그래.
제가 그랬잖아요.
아,
얘 계속 보여드리고 싶어 했다고.
음. 그래도 언제 오냐고 그랬잖아.
야, 그래도 그
응. 응, 눕혀, 눕혀.
대견해.
산골짜기 집을 딱 한번 보고 여길 보니까 아, 이거
마음이 놓여.
내가 그걸,
거기서 여기 딱 온 게 점프한 게,
그러니까.
신림지?
<laughs> 아,
음,
그 코딱지만한 집?
그 너네 처음에.
아, 산골짜기?
아, 음.
그, 아니, 그게 있으니까 이게 훨씬 더 뭐라 해야 되지?
왜? 음, 늘
성취감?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 진짜 평지고 거기는 완전 그냥 산악지대였고.
엄마는 마음이 늘 좀 그랬어.
성공.
거기 살고 다 아무도 언덕으로 안 가잖아, 지금.
점점대로 하나 막 이랬는데
큰 그림, 큰 그림.
뭘 안 가?
언덕집으로.
다시는 생각이 없지, 언덕집이.
음, 이제 알지.
나도 평지집으로 갔고, 오빠도.
그러니까
그래, 성공해서 빨리 와라 그랬잖아.
엄마, 나도 여기 집 얻어줘.
너도 결혼해서 이쪽으로 이사 와.
그러니까 너도 여기 오면 좋겠다.
아니면 주연이가 더 넓은 데로 이사 가고 소연이 이 집으로 다시 들어와.
돈이 없어.
주인을 바꿔. 너도 열심히 돈 모아. 대출 받아 또.
응.
여기 집주인이 좋아.
그래?
아, 근데 좀 과해.
야,
과하게 좋아?
과해, 어.
신경을 너무 써요?
어.
야 봐봐. 우리 교회 이제 지붕,
우리 마음에 드나 봐.
아, 그래.
음,
깔끔하네.
지붕,
음.
페인트도 한 거야?
응, 다 칠했어.
지붕 봐.
음,
진짜 깔끔하다.
에,
어, 멋지다.
음, 잘했다.
어?
이렇게.
뭔가 이 벼랑 같이 찍으니까, 아니,
가을 풍경이 완전히
윈도우 화면.
외국 같아.
아니,
외국의 뭐 들판의
그럼,
어.
영화에 나오는 그런
어, 그럼.
아빠가 찍은 거야? 아빠가 저기까지 갔어?
아빠가 찍었대. 나 그렇지.
걸어서? 이야,
아니 차량
어, 괜찮?
웬일이래?
운행하다가 차에서 찍은 거야.
아이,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래도
어?
괜찮네.
이제 이게
아,
페인트 칠한 건 안
이건
밑에도,
봤어?
페인트 밑에 페인트.
밑에도,
응.
그다음에 여기 이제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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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온 이거.
음, 음.
색칠하고 여기
우리 문은 안 바꿔?
문 다 칠했잖아.
아니, 아니, 문.
대문?
문, 아니, 유리문 요거.
이거? 아니 그건
음.
저 고장났잖아.
아직 괜찮아. 아니야 고장 안 났어.
이거 다 색칠했고
음,
문 열려?
여기 어,
안 열리지.
후렴 열리지 문 걸어놔서 그러지.
이거, 대문.
색칠했고 여기 이제 그 밑에 그
아 거기 밑에 시멘트가 붙어 있어서
안 열리지.
안에 지붕 안에
지붕 밑에.
옥상?
응, 옥상 안에서 본 거.
요렇게 요렇게
어,
아, 그거 대를 해놨구나.
막은 거야.
어, 신기하다.
요렇게 요렇게 막.
제가 근데 쟤를 버텨? 지붕을?
에이 그럼.
맞네. 기둥이 많은데?
엄청 철기둥을 많이 박았지 중간중간
어,
그러니까 그 철을 교회 건물이 못 버티면 어떡해?
철골을. 응.
아유 버텨.
아니 이게 워낙 오래 저기 한 거
이렇게 해서 어디 갔어?
그러니까 오래된 건물이라.
튼튼하게 지은 거라 아, 옛날에 지은 거라 튼튼하게 져서
여기 이제 그 앞에
우리 내 방 벽은 다 무너졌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어디 가서
내년에 거기 이제
튼튼한 것 같지가 않아서 그래.
올라가서 찍은 거 어디 갔어?
어, 그
누구세요?
누구야?
누구야, 이거. 어이구야.
누구세요?
일할 때
누가 찍어주셨대요?
엄마가 이제 지붕에 올라가서
아 옥상에 올라가서
아, 지붕이구나, 저거?
지붕 옥상 지붕 그거
지붕.
어디,
만든 옥상.
음,
어딘가 했네. 다 페인트도 한 거야? 방수?
데이트 하셨다, 데이트, 그치?
응?
옥상 데이트 했네,
예,
응, 데이트.
옥상 데이트. 루프탑 데이트 했네.
어, <laughs> 진짜.
예.
아버지 올라가서 고기 구워 먹으면 되겠다.
근데 아세요, 아세요.
야 절대로 그런 말 하지도 마.
어 그래.
아,
아규, 아규.
그렇잖아 너 그래.
이게 이제 예, 이렇게 해서 가다
잘했네. 고생했네,
근데
보면
진짜.
괜찮네.
응.
어.
나중에 이제 주택 쪽도 이제 내년이나 해가지고 해야지.
아휴.
고생했네, 아빠.
아이고 이거 2주 동안 이거 하느라고 아주 그냥.
아침부터 항상 같이 일했어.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는 게 마음 편하게 지켜볼 수가 없어.
아유. 음.
미안하니까 괜히.
그러니까.
에이, 응.
오히려 잘하는 사람, 아는 사람 아니어야 돼.
그냥 돈 주고 인부를
그러니까요.
음,
썼으면
그래.
요게 바깥에서.
모르는데.
간식, 하루에 간식 두 번씩 챙겨줘. 때로는 밥도 해줘. 신경질, 피곤해.
그러니까.
잘 해주셨겠지?
저기 다 싸게 했지.
음.
페인트도
이거 뭐 무슨 거야?
크림 같은데? 뭐야?
그러네요.
그
크림이야,
이거
여기
크림이야.
묻었네.
올려놨던 거 아니야?
아, 이거 젓가락에서 묻었었나? 아까 올리면서?
음.
젓가락으로 먹었어?
괜찮아.
크림이야, 크림.
음.
여기
페인트도
응.
종착 부분 거기도 올렸잖아.
원래 그 진짜 주인은
여기 여기.
음,
인건비 하나도 안 받고 두 인부가 또 두 명이 왔는데 그분들이 이틀을 일하니까 50만 원? 일당 이제 25만 원씩 이틀을 하니까 그 사람들이 100만 원 주고 페인트 값만
일단 이상.
어? 원래 그 처음을 봐야 돼.
40만 원 들은 페인트 값도 돈 몇십만 원 들 거 아니야.
안 했을 때.
근데 그것도 아예 안 받고
응.
음.
이게
인부값만?
인부값만 하고 레카차가 왔었어.
지붕, 이 지붕이고, 이 지붕, 이게.
위에 막 지붕 높은 데 차 있잖아.
야, 이 지붕 한 거.
그게 반나절
응.
그거 이제 여기 싹 한 거고.
음.
40만 원.
레카 부르는 거.
응. 그래서 140만 원.
진짜 인건비만 늘었네.
응.
자재값.
감사해라.
그 페인트 값은 아예 안 받았잖아.
자재값만 받았다고.
아, 여기도 우리 지붕하는 것도 직접 거기서 사가지고 그리고
재료는 값은 안 받고.
바로?
음.
예.
알겠어, 아빠.
그러니까 저렴하게 한 거지.
이제
알았어. 아니, 처음에 저기를 봐야지.
다 봤어.
어이, 처음 게 어디 갔어? 처음에 아주 저기 했을 때, 어이?
그건 나중이지요. 그쪽이.
예?
그쪽은 나중이지.
그냥 물티슈 좀 줘. 밑에.
아, 이 밑에 건가? 이거?
아, 그거 통째로 줘 그냥. 응.
귀여워.
이게 왜 이렇게 될까 자꾸?
아니, 여기 게 별로 이게 안 좋아.
아니 근데
아니, 이거 하기도 전에 나는 느꼈었어.
어떤 게?
이거 배달 왔을 때.
아 접착력이 안 좋다고?
응.
음. 이 노란 물티슈 접착력이 별로래 이 뚜껑이 오빠가.
맨 처음 배달 왔을 때.
원래 이렇게 생긴 물티슈예요? 씌운 거죠?
아니지. 응, 씌웠지.
아, 끼운 거구나.
이거 시원해, 그게.
응. 이쁘지?
예뻐요.
깔끔하네.
이거 불편하시겠다. 치워드릴게요.
아니야, 안 불편해. 아니야, 됐어.
아니 잠깐, 아니 잠깐 치우면 돼요.
아니야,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됐어. 이중으로 하지 마. 됐어. 내가 그쪽 안 갈게.
자, 이게 식순이야, 우리.
여기.
이거 마저 먹어, 두현아. 난 다 먹었어. 먹고 그쪽.
같이 봐.
음.
그래, 아빠 같이 봐.
아니, 내가 말해줄게.
그래, 말해줘.
그러니까 약간 사회자 대본을 기반으로 이제 식순 얘기해줄게.
사연은 누가 봐?
선배, 대학교 선배님.
어, 그래?
음. 나 제일 친한 형.
음,
이제 사회자 식전 안내 멘트로 이제 시작을 하고, 사회자가 이제 본인도 소개하고, 이제 개식사를 한번 하고, 그 다음 이제 그 양측 혼주 입장, 혼주
음, 음, 음,
아니, 양측 아니고 어머니.
입장을,
우리는 화촉점화. 아버님들은 이미 앉아 계시고.
언니 아빠랑 있잖아요.
어, 아빠랑.
그러니까 화촉점화 하려고 이제 엄마 아빠, 아, 엄마들
엄마.
음.
응.
하고, 이제,
그 양가 부모 속에 나 혼자 앉아 있는 거네, 그럼.
그렇죠.
그때는.
응.
그렇죠.
음.
음,
그렇네.
그리고,
그럼 내가 너 데리고 들어갈까?
그래, 아빠랑 같이
아,
우리도 그렇게
봐.
죄송해요. 왜냐면 아드님이 아주, 뭘 준비하신 게 있어.
아, 뭘 준비하는구나?
아, 들어갈 때?
입장할 때?
응.
음.
아유, 이벤트를 또 아들이 또 거했구만.
이미 1년 전부터.
안 할 리가 없다, 백수연이.
아니, 나한테 이벤트가 아니라 자기 주인공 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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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
알았어. 그
자축하는 거야?
나한테 이벤트가 아니라.
다음에 이제 들어간 다음에.
안 할 리가 없어.
그다음
자축하며 들어가는 거구나?
신랑 입장하고, 그다음 신부 입장하고, 맞절하고, 그다음 이제 우리 둘이 이제 혼인서약을 해.
어, 음.
그 왜 읽는 거 있잖아요. 저는 뭐 어떻게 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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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거. 어떤 신부, 뭐, 와이프가 되겠습니다.
그래.
이런 거.
그 다음에.
그다음 이제 아빠가 성혼 선언문을 낭독을 해줄 거고, 그다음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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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짧아. 거의 끝이야. 넘기면.
응.
그리고 아마 자기 축가일걸?
아들이 축하하는 응.
오빠가 해?
응.
야, 그럼 내가 피리 하나 불어줄게. 시간 안 돼?
아까 오면서
시간 안 돼. 그,
<laughs> 잘렸어.
단칼에 자르네.
그
<laughs> 잘렸어.
쏘리.
다음에 그 양가 우리 둘이 양가 부모님께
시간이 돼도 안 돼.
응, 그거야 뭐 1분짜리요.
인사하고, 그다음 이제 축가하고, 그다음
응,
끝이야.
그치, 짧지.
행진하고 그죠.
응,
음.
근데 요즘 30분, 40분 안에 사진 찍는 것까지
1분. 응.
근데, 아, 그 뒤에
끊어야 돼가지고,
아, 팀들이 있으니까.
이식팀이 있어?
그럼
물론 우리가 첫 타임이니까 계속 쭉
아,
계속 있지.
있지.
근데 하객들은 제가 이제 하객 입장에서 참석을 해보면 빨리 끝내는 게 제일 깔끔하고 좋긴 하더라고요.
그렇긴 하지.
밥 먹도 배고프고 하니까.
그냥 정말 식구들이나 친한 사람들만 앉아있지 나머지는 그냥 인사만 하고 다 밥 먹으러 가.
밥 드시러 가시니까 스크린으로 보시지 그냥.
어, 어. 음.
그
그래, 지금 축가 준비는 잘 하고 있어? 했어?
야,
아니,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저기 어디 야, 저기 올라가서 동산 가서 하는 거 아니야?
축가, 야, 본인이 축가하는 거야? 야, 그럼 그래도 다른 사람이 하나 해줘야지.
어?
두현이 근데 가사를 잘 못 외워가지고 두현이가.
다른 사람이. 어? 내가 피리 하나 불어줄게.
아니, 자기야, 영상을 만들어줘?
어?
아빠, 여기 아빠 흰머리 있다.
너가 나가서,
봐봐.
아까
가운데.
너가
요거
가운데.
나가서
어.
뽑아봐.
그
아니야, 잘라야 된대.
아니, 뽑으면 안 돼. 가뜩이나
스크린에 가사를 띄워줘.
아니, 하나인데 뭐.
머리카락, 아, 그러니까 가뜩이나 머리카락 없어질라 그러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외울 거야, 외울. 외울 수 있어.
에이.
그거, 응? 어때? 야, 니들 사진 주면은 내가 거기에 맞춰서 연주해줄게.
사진?
사진으로 앞에 딱 띄우면은, 인연이라는 노래 이선희의 인연.
백그라운드.
아유, 그 노래 많이 해.
올드해, 올드해.
왜?
아니야.
다리 좀 떨지 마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시간 없어, 우리.
그래, 시간 없다.
반만 할게, 그럼.
아니야.
<laughs> 반쪽만 할게.
아빠 칠순잔치 때 하자.
그래.
나를 위해 해줘.
응?
아빠 칠순잔치.
날 위해 해줘. <laughs> 내 육순잔치에 해줘.
아, 내가 거기 가서 우겨가지고 해야 되겠다.
응.
우겨갖고.
아이, 야, 그냥.
리허설 한다고 말씀드려야지.
응.
언제?
리허설도 해.
그래서,
화촉점은 하지 않아?
아니, 우리만 가.
어머는 안 해?
아니, 근데,
아니, 그냥 가서 뭐,
그냥 안내만 해주나?
우리는 그냥,
아니, 리허설이 우리는 10월, 12월 3일
아니,
아, 전에?
날, 전날 가서, 아,
아니,
우리는 뭐 안내 이렇게 그분이 뭐 이렇게 하겠지, 처음에.
그러니까 시작 전에.
화촉점화는 예도가 계속 붙더라고.
이렇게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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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그냥 부축처럼 이렇게 하더라고.
음. 우리는 수요일 날 가서
아, 수요일날 내려와?
리허설 하러 오래. 근데 우리는 근데 그것만 하고 또 다시 와야지, 서울로.
그러네. 중간이라서, 그지?
응.
애매하네.
다음날 또 출근해야 돼.
수요일, 목, 금 이렇게, 응.
요즘은 또 리허설 유행이네.
그러게. 첫 식인데도. 그래도 사진 많이 찍을 수 있어서 좋겠다.
아, 시작 전에?
처음이라서.
어, 그런 게 좋다고 하더라.
응, 응.
음.
식장에서 찍고.
그렇지, 막 복잡하고 사람들 많이 있는 것보다, 음.
야, 근데 첫 예식, 지방 첫 예식, 첫 시간이라고 얼마나 말을 많이 들었는지 알아?
음,
그지?
<laughs> 너무 이르다고.
청첩장 줄 때마다.
아,
하긴 다 서울에 있으니까.
진짜 양가 부모님 계시고, 우리 고향이 같아서 다행이지.
음,
음.
고향이 다른 사람들은 합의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
돈도 더 들고, 버스 막 대절하고 해야 되니까.
음.
제 친구는 결혼을 3번 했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제 친구는 제천 고향이고, 남편은 전라도 북도 군산이 고향이고,
여기 한번.
음.
둘 다 일은 서울에서 해서 피로연을
서울에서 하고,
피로연은
양가에서 다 하고, 응,
아, 피로연 먼저 한,
서울에서 결혼
결혼식을 하고 쪼유가 쪼유가.
멀리서 하면 대부분 지방 있는 사람들은 필요를 그냥 지방에서 하더라고.
진짜 그래서 3주 내내 결혼을 하는데 걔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힘들겠다.
그치, 신랑 신부 다 와 있어야 되니까, 인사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쫓아다니려면 그게.
음,
3주 내내 결혼을 한 거예요, 걔는.
와,
아, 맞아. 서울에서 하면 그렇더라고. 지방 목사님들 보니까.
걔는 세 번을 한 거야, 결혼을.
와. 근데 그건 진짜 대단한데?
대단하지. 대단하지.
누구 우리 동네에서 누가 피로연하지 않았나? 상호 오빠가 했나?
많이 하시겠지.
상호 오빠가 아니라 저기만 상호 오빠 누나.
음.
누나만 결혼식 안 하고 아예 안 하고 이미.